오늘 수원 3대 칼국수 이모네 손칼국수에 왔습니다. 아, 기대됩니다.
배 엄청 나와 보여.
아, 혼자 그늘 만드셨네.
네, 비가 오고 있어, 비가. 햇빛비가 내리고 있어.
햇빛비가 내리고 있어? 이렇게 이제 3시간 기다려야 돼. 어?
통닭.
통닭? 먹는다고 사람들?
통닭집이.
아, 진짜? 헉, 잘 되겠는데? 이렇게 커피를 다 닦았. 이제 조금 안정이 오는구만. 까꿍아.
많이 나왔다.
바람이 좀 부네.
까꿍이 너 잘 있어?
지금 칼국수 먹고 있어, 뱃속에서. 엄마가.
나도 하루 한 번만
Let me take your order, I'll jot it down. You ain't never had a friend like me.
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.
오늘은 또 초음파가 있어가지고 4층 먼저 들렸다 가야 돼. 오늘은 33주 여가지고 후기 정밀 초음파를 보러 왔어요.
까꿍이 보러 가자.
우리 까꿍이 얼굴 보러 갑시다.
아, 진짜?
오늘의 photo, best photo. <laughs> 눈, 코, 입 완전 찌부돼서 나왔어요. 오늘은 정밀 초음파를 했기 때문에 진료비가 35,400원 나고 마찬가지로 바우처로 결제를 했어요.
소금구이.
맛있겠다.
응.
100일에 접종 하는 날. 오늘 꼭 맞아야 돼. 아니면 다음 주는 너무 늦어가지고. 지금 보러 왔어요.